쉬운 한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이십구 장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여러분, 근데 오늘 이 이십구 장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십칠 장의 이 말씀부터 살필 수 있어야 하는데, 이십칠 장의 말씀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고 도망갔던 그런 이야기였어요. 그렇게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해서 시글락이라고 하는 곳에서 일 년 사 개월 동안 살고 있었는데, 오늘 이십구 장에서 그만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배경을, 우리 배열을 한 번 더 깊이 좀 살펴볼 수 있어야 될 터인데, 피피티 한번 띄워주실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십칠 장에서는 사울이 두려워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했던 다윗의 이야기였다면 이십구 장, 사무엘상 이십구 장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에 동원됐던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칠 장도 다윗의 이야기, 이십구 장도 누구의 이야기? 다윗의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그 중간에 이십팔 장은 누구의 이야기였는가 봤더니, 여러분, 블레셋이 두려워서 무당을 찾아갔던 누구의 이야기였어요? 사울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님 한번 잘 보세요. 이십칠 장이 다윗의 이야기, 이십팔 장이 사울 이야기, 그리고 이십구 장, 삼십 장, 그 다음 장 띄워주세요. 다윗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삼십일 장이 또다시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그러면? 그렇죠. 사울의 이야기가 그렇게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의도적인 배열이에요. 지금 성경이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어떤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자, 앞장으로 한번 다시 띄워주실래요? 앞으로 이십칠 장에서 다윗에게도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에서도 똑같이 사울에게도 염려와 두려움이 그 인생 가운데 찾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잘 보세요. 이십칠 장에서 사울이 두려웠던 다윗은 어디로 도망을 갔냐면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갔던 거예요. 그리고 이십팔 장에서 이 사울은 블레셋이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래서 블레셋이 두려웠던 사울은 누구를 찾아갔죠? 이 무당을 찾아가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지워주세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두 사람 모두 지금 성경이 보여주고 싶은 것은 뭐냐면 다윗과 사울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과 방법과 행동을 하고 있는 것 아니었던 거예요. 두 사람 인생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물었다거나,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거나, 그 두려움을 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을 기다렸다거나 일절 그런 신앙의 모습이 뜻밖에도 있었다 없었다? 없었던 거예요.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블레셋 원수의 나라로 도망을 했다면 현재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마저도 자기를 위하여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 무당을 찾아가는 것이 지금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질문 던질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두 사람 중에 지금 다윗과 사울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하나님 앞에 의롭고 신앙적으로 행동하고 있을까요? 다시 질문할게요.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나쁜 사람이죠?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등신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 성경은 사울과 다윗의 이 모습을 의도적으로 비교하면서 누가 더 신앙적이고 하나님 앞에 누가 더 의로운 사람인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전혀 아니다. 다윗과 사울 지금 똑같이 실수하, 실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혀 신앙적이지 못한 행동과 그런 선택을 하고 있다. 그것을 오히려 성경이 지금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중에 누가, 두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끝까지 받고 있는가? 두 사람 중에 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 위기를 벗어나고 그 두려움을 능히 이겨나가는가? 오늘 성경이 뜻밖에도 그것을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다시요. 비록 죄가 있었습니다. 실수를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그 인생에 찾아온 위기와 두려움을 벗어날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축복을 다윗과 사울 이 두 사람 중에 결국 누가 누려가고 있는가를 오늘 성경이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던 다윗은 위기를 벗어나게 됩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던, 아까 봤던 피피티 삼십 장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주셔서 전쟁을 피하게 만드시고 또 아말렉이라고 하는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반대로 사울은 결국 이 전쟁에서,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그만 최후의 죽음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어렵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똑같이 실수하고 똑같이 잘못하고 있어요. 사울도 잘못했고 다윗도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가 하면 한 사람에게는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면 다른 한 사람은 이 전쟁에서 뜻밖에도 최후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는데 아니 세상적인 가치와 논리로 절대 받아들이기가 너무 쉽지 않다 생각을 들었습니다. 다시요. 왜냐하면 똑같이 잘못했어요. 똑같이 실수하고 있어요. 똑같이 하나, 하나님 앞에 전혀 신앙적인 모습을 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다윗을 일방적으로 사랑하시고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윗은 승리하게 만들어 주시고 사울은 왜 최후의 죽음을 당하게 만드셨을까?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은 절대 이길 수 없다. 물론 이 말이 꼭 맞는 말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여기에는 한, 이제 요즘에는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되었대요. 아무리 타고나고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즐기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절박한 사람은 절대 못 이긴대요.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묵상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예, 절박한 사람이 다 이긴다고 치자고요. 그런데 제가 한 주간 동안 본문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들었던 것은 아무리 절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이뻐하시는 사람은 절대 이길 수가 없더라는 거였어요. 믿으십니까? 아니, 이거 믿으셔야 돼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구이중앙교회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들어 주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아니 실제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로 한번 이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말 성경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무렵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그러자 아기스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블레셋 왕이에요. 너와 네 군사들도 나와 함께 나가서 뭐 해야 된다? 싸워야 된다. 자, 이 절 한번 넘겨주세요. 중요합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종이 할 일을 알려주세요. 어? 이거 지금 큰일 났어요. 아기스가 대답을 했습니다. 좋다. 내가 너를 영원히 내 호위대장 가운데 하나로 삼겠다. 지금 이해가 되셨죠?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지금 전쟁이 벌어졌는데 다윗이 그 전쟁에 지금 참여하게 생기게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이십구 장 일 절 이 절에 우리말 성경 한번 띄워주세요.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은 모든 군대를 아벡에 소집시켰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이스르엘 샘 곁에 진을 쳤습니다. 자, 이 절입니다. 이 절, 블레셋 지휘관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부대를 지어 행진했고, 그 다음 보세요. 다윗과 그의 군사들은 아기스와 함께 어디에서? 뒤쪽에서 행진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중요합니다. 블레셋이, 아니 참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도망해서 그곳에서 일 년 사 개월 동안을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뜻밖에도 블레셋과 이스라엘, 내 조국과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지금 벌어졌는데, 문제는 이 블레셋 왕이었던 아기스가 다윗을 철저하게 자기 사람으로 믿고 있었던 거예요. 야, 이제 다윗 내, 내 사람이다. 다윗은 이제 확실히 망명하고 전향했다. 아, 이참에 다윗의 충성심을 확인도 한번 해볼 겸 전장에 데리고 가야겠다. 다윗, 내가 너를 내 호위대장으로 삼을 테니까 나와 함께 전장에 나가자. 여러분, 다윗이 어쩔 수 없이 이 전쟁에 동원된 거예요. 제가 한 주간 동안 또 가장 많이 묵상했던 단어가 어쩔 수 없이 이 단어였어요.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이것을 우리의 신앙에 얼마만큼 적용을 해야 될까? 코로나 어쩔 수 없이, 몸이 아픈 것 어쩔 수 없이, 너무 바빠서 어쩔 수 없이. 자, 다윗이 어쨌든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이 전쟁에 동원이 됐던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자기 나라 자기 백성과 전쟁을 해야 되는 아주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 지금 거짓말로 속여서 이 블레셋 땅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지금 이 전쟁을 피한다면 자기는 물론 지금 자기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딴처한 상황에 빠지게 되었는데, 누구 때문이죠? 이게 다 지 때문이에요. 다윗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영화를 혹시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그 홍콩 영화였는데 무간도라고 하는 영화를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우리나라 영화 신세계라고 하는 영화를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구이중앙교회는 목회하기 힘든 교회예요. 왜냐하면 오직 말씀과 기도 외에는 뭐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여러분 영화 봐도 천국 가요? 제가 세 가지 소원이 있어요. 우리 성도들을 모시고 영화관 가는 것, 또 하나는 성도들을 모시고 한옥마을 가는 것. 어저께 결혼식 갔다 오다가 한 가지가 더 늘었어요. 우리 성도들 모시고 롯데백화점 가는 게 소원이에요. <laughs> 아니, 우리 권사님 한 번도 백화점을 가보신 적이 없다고 그러셔가지고. 여러분, 이 무간도라고 하는 영화, 이 신세계라고 하는 영화가 이런 내용입니다. 한 경찰이 범죄 조직을 소탕하기 위해서 위장으로 그 조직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나쁜 일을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캐내기 위해서 경찰 신분을 벗어버리고 그 범죄 조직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불안, 불안했을까요? 나름대로 조직에 충성도 해서 인정도 받아야만 그 조직의 비밀도 지금 파헤치고 아무도 모르게 경찰에 또 보고도 해야 됐기 때문에 얼마나 불안했을까. 그런데 근데 여러분, 그 영화에 보면 그렇게 불안불안 살아가다가 또 다른 위장경찰 한 사람이 그만 들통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직에서 가만둘 리 없었겠죠. 그죠? 본보기로 이 경찰을 죽여야 되는데, 총으로 이제 죽여야 되는데, 뜻밖에도 이 권총을 이 지금 또 다른 위장하고 있는 주인공한테 총을 주는 거예요. 네가 죽여라. 여러분, 이런 상황이면 나는 대의를 위해, 나는 대의를 위해서 더 큰, 큰 일을 위해서 나는 권총을 받아서 비록 경찰이지만 또 다른 경찰을 죽인다. 어? 없어요? 아니다. 나는 경찰 신분을 밝히고 나는 그 동료와 함께 그냥 같이 죽겠다. 내가 목회하는 동안 기필코 손들게 만들 거예요. 언젠가는. 한 사람도 안 드시네 그냥. 여러분, 지금 다윗이 정확하게 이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처해 있는 것이 지금 이십구 장의 다윗의 모습입니다. 다시요. 여기서 짚고 넘어야 될 것은 뭐냐면, 다윗의 이런 상황을 누가 만들었냐면 다윗 스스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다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제 발로 블레셋 땅으로 찾아갔던 스스로 판 무덤의 상황이 지금 이십구 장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인과응보, 권선징악의 이 논리로만 접근한다면, 아이고 다윗 잘 됐다, 아이고 꼴 좋다, 하나님 말씀 버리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 블레셋 땅으로 도망하더니 아이고 이 다윗 잘 됐다, 죽어버려라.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다윗의 삶 가운데 개입을 하시더니 다윗에게 일방적으로 그냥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일방적으로 은혜를 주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데 그게 바로 삼 절 말씀이에요. 자, 삼 절을 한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니, 같이 한번, 아이고 기네요. 제가 읽을게요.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사 절 오 절까지가 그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아까 삼 절 여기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어떤 사람이요? 히브리 사람이 무엇을 하는. 이 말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이 부를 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롱하고 경멸할 때 부르는 호칭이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라고 하는 말이 강을 건너온 사람 그 뜻인데 비속어로 하면은 굴러먹다 온 놈, 근본도 모르는 놈 그 뜻이에요. 우리가 일본 사람들을 경멸하고 조롱할 때 부르는 그 호칭 있죠? 이쪽. 예, 저는 차마 못하겠어요. 근데 제가 입모양을 보니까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우리가 중국 사람들을 경멸할 때 부르는 그 있잖아요. 그런 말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경멸할 때 부르는 내용이 뭐냐면 히브리 사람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아니, 저 히브리 사람과 어떻게 전쟁을 같이 나갈 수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다른 블레셋 방백들이 막 펄쩍펄쩍 뛰었던 거예요. 이 방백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쉽게 표현하면 그 당시 어떤 시장, 전주시장, 전라북도 도지사, 그러니까 시장과 도지사들이 절대 반대. 우리는 절대 저 히브리 사람, 저 굴러먹다 온 놈하고 전쟁에 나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 절 오 절이 그거예요. 더구나 다른 사람도 아니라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옛날에 골리앗도 죽이고 오 절에서 그 유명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 실제 노래 그 주인공이잖아요, 다윗이. 근데 어떻게 다윗과 전쟁에 나갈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러자 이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을 보장하며 보증했던 거예요. 그런 걱정 마세요. 내가 여러 해, 여러 날 동안 봐왔는데 이 다윗은 완전히 우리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내가 확실히 보증합니다. 블레셋 왕은 보증을 했는데 다른 방백들이 강력하게 반대하자 다윗이 어쩔 수 없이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을 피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것을 누가 막아주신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거예요. 다시요. 다윗이 잘났거나 다윗이 신앙적으로 무언가 영웅적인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막아주신 것이 아니라 다윗 똑같이 실수하고 죄 가운데 있었어요. 그럼에도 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다윗과 함께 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니 피할 수 없었던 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하나님께서 지금 막아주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윗의 뻔뻔함이 뭔지 아세요? 얼마나 뻔뻔한지요? 팔 절 한번 보세요. 팔 절. 자, 팔 절 한번 띄워주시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연기를 잘하고 있는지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에 따지듯이 막 묻고 있는 거예요. 아니, 왜 내 진심을 몰라 주십니까? 나는 이스라엘과 전쟁하고 싶어요. 지금 본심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연기하는 겁니다. 내 진심을 이렇게 몰라주다니 너무나 서운합니다. 후후후. 그러나 돌아서서는 히히히. 아니, 이게 지금 이십구 장에서의 다윗의 모습이에요. 앞에서는 막 억울한 척 억울합니다 막 울더니 뒤로 확 돌아서더니 히. 이렇게 다윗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벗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도대체 주고 싶은 것일까? 이십구 장까지 다윗은 거짓으로 연기하면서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과 행동을 하고 있는 것 전혀 아니었어요. 그래서 자신은 물론 아기스도 속이고 있고 심지어는 이스라엘의 백성들까지 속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만약 다윗의 이 거짓된 행동이 발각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 이제 물 건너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마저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다윗에게 끝까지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그런 다윗의 구원자가 되어주실 뿐만 아니라 절묘한 그 타이밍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피할 수 없었던 그 이스라엘, 자기 민족, 자기 나라, 자기 백성과의 이 전쟁을 피할 수 있도록 다윗의 손에 피를 묻혀서 사울을 죽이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지 못하도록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다윗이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것 절대 아니었어요. 오히려 엄청난 실수와 죄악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하셔서 그런 다윗을 사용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다윗을 통해서 끝까지 이루어가고 계시더라. 왜 이게 중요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어떠한 경우에도 포기하지 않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비록 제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창세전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을진데 그 전능하신 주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은요, 악한 마귀 사단 세상이 절대 이길 수 없더라. 그게 우리예요, 우리. 믿으십니까? 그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기에 그렇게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만을 기뻐하며 하나님만을 노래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을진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어진 인생 끝까지 주님만을 경배하며 그 사랑을 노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마지막으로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살필 수 있는 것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블레셋 아기스 밑에서 세상을 상징하는 그 아래에서 빌붙어 타협하고 굴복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 구이중앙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갈 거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하나님 나라의 기름 부음을 받은 거룩한 제사장, 거룩한 왕으로 이미 우리를 삼아 주셨을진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처럼 아기스 밑에서, 아기스 뒤에서 행진하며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의 왕 그 아기스 아래, 아기스 뒤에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은요, 지금 너 거기 서 있지 말고 택함받은 왕으로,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왕으로 살아가라.
여러분, 교회를 공격하고 교회를 분열시키는 사람이 누구인 줄 아세요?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전혀 모르는 사람은요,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욕을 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교회를 다녀본 사람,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고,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여러분 죄송하지만 들으셔야 돼요. 신앙생활은 하고 있는데 전혀 은혜가 없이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교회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야, 내가 교회를 다녀보니까, 내가 경험해보니까 교회는 이렇더라. 죄송하지만 이런 사람들이 지금 오늘 이십구 장의 다윗처럼 아기스 밑에서, 아기스 뒤에서 행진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부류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신앙인입니다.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커밍아웃하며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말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요, 여전히 나를, 여전히 우리를 자기 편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괜찮아. 아기스가 말했던 것처럼 내가 겪어보니까 우리 편이야. 교회 다닌다는데 완전히 우리 사람이야. 믿어도 돼. 얼마나 세상에서 교회 욕도 잘하고 목사 욕도 얼마나 자, 잘하는지요. 세상 사람들이 괜찮아. 내가 여러 해 겪어보니까 이 사람은 완전히 우리 사람이더라. 여러분, 이것이 지금 이십구 장에서 다윗이 빠져 있었던 딜레마의 상황이었어요. 블레셋 아기스에게 잘 보여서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서 언제까지 그리스도인의 그 신분을 숨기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 솔직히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왜? 교회를 향한 비난과 부정적인 교회의 신뢰가 얼마나 땅바닥에 처박혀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럴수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교회를 향한 그 부끄러운 시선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세상 앞에 하나님 나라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커밍아웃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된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우리 구이중앙교회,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이 찬양 함께.